My God. 아직은 모르겠는데 일단 한번 달려봐야 할 것 같습니다. 간단하게 테스트할 겸 뛰어보고 돌아오는 걸로 하겠습니다. 축축해. 보다시피 발이 다 젖었습니다. 지금 땀이 너무 많이 나서 일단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끝.
On the table, I'm calling it. Don't say it, I swallow it. When living off of borrowed time, off and on now.
Treading water, I swear. If I don't care. 구름이 약간 끼어있는 날씨. 10km 정도만 뛰어볼까 하고 있습니다. 10에서 20km 정도 사이로 요즘 계속 연습을 하고 있는데, 한 1시간 정도만 달릴 생각입니다. 제가 오늘 그래서 한 10km 정도 뛸 생각이고, 보니까 여기 뭐 훈련 같은 게 한 번씩 커리큘럼처럼 뜨더라고요. 설정해 놓긴 했는데 오늘 뭐 훈련 한번 해보지 않겠냐 떠가지고 요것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너무 덥습니다. 한 13km 정도를 달렸는데 인터벌 트레이닝 그거까지 하니까 좀 애매해지긴 해가지고 10km보다 조금 더 달렸습니다. 네, 날씨가 좀 시원해지긴 했지만 여전히 더워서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. 마지막 예비군이어서 아직 시간은 좀 덜 됐는데 지금 한 11시 50분 거의 다 됐는데 그냥 뭐 햄버거 하나 간단하게 먹고 갈 생각입니다. 무사히 다녀오는 걸로 하겠습니다. 머리가 그새 길어가지고 또 조만간 정리 한번 해야겠습니다. 훈련 갈 때마다 뭐 이렇게 <laughs> 영상을 또 찍게 되네요. 또 이번이 근데 마지막이어서 더는 뭐 이렇게 나올 일은 아마 없겠습니다. 나오면 안 되겠지만 큰일 나죠.
날이 너무 덥습니다. 지금 딱 12시 반이 됐는데 1시까지여서 미리 가가지고 화장실 한번 갔다가 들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드디어 끝났습니다. 상당히 피곤하네요. 안에서 또 막 이동하면서 버스도 타고 했는데 에어컨이 안 나와가지고 땀을 막 흘렸습니다. 너무 덥고 이게 마지막이어가지고 뭔가 좀 느낌이 있는 것 같으면서도 그냥 저냥입니다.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. 조금 걸어가지고 여기까지.